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육일 아, 비가 내리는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들려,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위로의 말씀, 그리고 또한 도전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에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에 바다 위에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이다 하여 소리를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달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여러분, 음, 혼자 있는 시간에 주로 뭘 하시며 지내십니까? 현대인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혼자 있으면 불행하다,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으면 행복하다 라는 생각이 끊임없이, 어, 생각으로 끊임없이 사람들과 만날 약속을 하고 사람들을 찾아다니기도 하지요. 또 현대인들은 한 가지 일만 하는 것을 어색해하는 것 같습니다. 무엇인가를 하면서 늘 다른 또 한 가지를 같이 해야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 같습니다. 일을 하면서 음악을 틀어놓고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밥을 먹이며 다음에 뭘 먹을까 생각하죠. 생각이 하나에만 집중하거나 한 가지 일만 하고 있으면 왠지 소외된 것 같고 외롭게 느껴집니다. 또 때로 두려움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가만 생각해 보면 제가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아닌데 커피숍을 찾게 되는 이유도 그런 경우인 것 같습니다. 혼자서 일하다 보면 뭔가 허전하고 집중이 잘 되지 않고 외롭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굳이 모르는 사람 사이에 끼어 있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 주님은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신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더니, 또 오늘 본문에 보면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예수님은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일부러 기회를 만들어서 혼자 있는 시간, 혼자 있을 수 있는 곳을 찾아서 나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혼자 있는 시간에 뭘 하셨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새벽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기도하기 위해 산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기도는 하나님께 뭔가를 간구하기 위해서만 찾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혼자 있으면 불안해서 기도하려 하시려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 기도는 마음의 고향이었습니다. 아버지와의 만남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기도하며 나눴던 말씀이 생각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한적한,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에 혼자 계신 시간은 아버지 하나님 안에 계신 시간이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매 순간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인도하심을 받으며 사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도 아버지와 단둘이 있을 때가 필요하셨습니다. 아무것도 구하지 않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아무도 없는 시간이 주님에게 필요하셨습니다. 그 시간, 그 시간에 아버지의 임재가 더 깊어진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안 계셨던 시간에 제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보다 먼저 배를 타고 떠난 제자들은 갈릴리 바다 위에서 캄캄한 밤 사경에 풍랑을 만났고 두려움 속에 그것을 헤쳐나가려고 열심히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신 거야? 이런 불평을 하지는 않았을까요? 갈릴리 바다는 해수면이 지중해보다 낮고 험난한 산으로 둘러싸여 때때로 돌풍이 부는 경우가 있었는데 제자들은 이 돌풍으로 말미암아 밤새도록 시달렸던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주님을 떠나 세상의 한복판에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은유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평화롭게 보이고 즐겁고 좋아 보이던 갈릴리 호수가 한순간에 불어온 돌풍으로 인해 두려움의 대상으로 변해버린 것처럼 우리들의 삶의 현장도 때로 이렇게 두려움의 모습으로 달려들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배울 때, 예배를 드릴 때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고 고백하고 기뻐하는데 세상 속의 삶의 현장에서는 주님은 도대체 어디 계신 거야 라고 불안해하면 하며 열심히 땀을 흘리며 노만 젓고 있는 것이 내 모습은 아닌가. 우리의 외로움과 두려움은 일이 너무 많거나 사람들이 없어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주님이 안 계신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한적한 곳에서 조용히 주님과 단둘이 교제하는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계신다는 것을 피부로 느껴보지 못해서 그런 것은 아닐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런 상황에 있다는 것을 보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원래 에이돈인데 이것은 눈으로 보는 행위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 대한 사실적인 지각을 말합니다. 제자들이 곤경에, 곤경에 처했다는 것을 인지하셨습니다. 주님과 홀로 교제하는 경험의 시간이 쌓이면 주님을 눈으로 보지 못해서 못해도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인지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상황을 아셨고 갈릴리 풍랑 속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배에 올라서 풍랑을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놀랍게도 아니 이분이 누구실, 누구시길래 풍랑까지 굴복하게 하는가? 이런 질문이 또 다시 생긴 것입니다. 바로 이 사건 이전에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신 것을 벌써 잊어버렸습니다. 이런 제자들의 영혼의 상태를 오십이 절에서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라고 합니다. 여기서 그 마음이 둔하여졌다는 뜻은 돌처럼 되었다입니다. 주님을 인식하는 마음이 돌처럼 굳어져 버려서 주님이 누구신지, 주님이 무엇을 행하셨는지, 주님이 늘 나를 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많은 깨우침을 줍니다. 그 중에 오늘 아침 묵상에서 깨달은 것은 때로 한적한 곳으로 나가 주님 앞에 머물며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고 가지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영혼의 감각이 돌처럼 딱딱해져 버린다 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세상을 이겨낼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특별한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도 우리처럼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처럼 육체의 연약함 속에 갇혀 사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연약함을 이겨내셨습니다. 그 비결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아버지 안에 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인간의 연약함을 이기고 세상의 풍랑 속에서 두려움이나 걱정이나 외로움에 파멸되지 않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한적한 곳에서 삼십 분 정도 주님 앞에 앉아있는 훈련을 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처음에는 잘 되지 않겠지만 꾸준히 연습하고 훈련하면 우리도 삶의 현장 속에서 주님을 인식하는 영혼의 감각이 회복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어, 다시 한번 각자 묵상해 보면서 질문하고 답하고 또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혹시 나는 혼자 있는 시간이 어색하거나 외롭거나 두렵게 느껴지지는 않는가? 주님 앞에 홀로 조용히 있는 시간을 귀하게 여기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 바쁘고 그 힘든 사역 과정에서도 늘 평온을 잃지 않으시고 그 마음의 기쁨을 가지고 사역하셨던 것, 세상의 풍랑에 흔들리지 않고 늘 중심을 잡으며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실 수 있었던 것, 그것은 예수님께서 늘 하셨던 한적한 곳에서 아버지 안에 거하시는 시간을 가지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지만 우리들은 혼자 있는 시간, 한적한 곳에 나가는 것을 힘들어하고 두려워하고 익숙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한적한 곳, 그 고요한 시간에 우리를 부르시고 그곳에서 우리를 만들어 만나 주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바쁘고 힘든 시간 보낼지 모르고 어, 또 혼자 하는, 혼자 있는 시간 속에 걱정과 두려움과 어색함을 느낄지 모르지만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처럼 혼자 있는 시간이, 한적한 시간이 나 혼자 있는 시간만이 아니고 나 혼자 있음으로 과거의 힘든 시간 상처를 되새기거나 미래에 다가올 두려움 속에 쌓이는 것이 아니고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함으로 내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경험하고 고백하는, 그래서 마음의 평안과 기쁨과 그리고 아버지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영혼의 감각을 인지하는, 회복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